저는 두 다리가 절단된 절단장애인 김수용입니다. 네 살 때 교통사고로 사고 현장에서 두 다리가 절단되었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 다닐 땐 의족을 할 수 없어서 가족들과 친구들 등에 업혀서 학교를 다녔습니다. 학교 다닐 때 가장 큰 불편한 점이 화장실 가는 문제였습니다. 양쪽 다리가 없으니 걸어서 화장실에 갈 수가 없어서 학교를 그만두려 할 때 사 학년 때 담임 선생님 덕분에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습니다. 마음을 열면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전동 스쿠터와 클러치를 가지고 전국 어디든 저를 찾는 곳이면 케이티엑스와 열차를 타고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해서 찾아갑니다. 저와 함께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서로 마음의 문을 열면 무엇이든 함께 할 수 있음을 외쳐봅시다. 김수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